여러분, 지표 발표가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이더리움 삼천백육십오 불, 지금 추격 매수하면 구십 퍼센트 확률로 물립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양봉이 연쇄적으로 나오니까 어 뚫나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갇혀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로는 강력한 저항, 아래로 존재하고 있는 지지선, 이 두 가지 사이에서 힘겨루기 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당장 매수 버튼을 누르면 안 되는 이유와 세력들이 입 벌리고 기다리는 진짜 타점이 어디인지 자세히 뜯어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핵심적으로 활용하면서 매매의 근거가 되는 선들을 어떻게 긋는지까지 작도 노하우 전부 다 가져가실 수 있게 세팅해 뒀으니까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코인 인사이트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당장 내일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 나옵니다. 요즘 또 미국 금리 때문에 시끌시끌하죠. 달러와 금리 인하 결정에 대해서 트럼프의 입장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연준 의장인 파월에 대한 강제 수사까지 진행되고 있는 지금 당장 내일 찾아올 소비자 물가 지수 숫자 기반 판단의 근거가 되어줄 이 지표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지금 지정학적 상황에 의거해서 당장은 관망세가 진행될 가능성이 정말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이중의 저항을 목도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천천히 기다렸다가 받아 먹어야 된다. 자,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받아 먹을 것인가? 여러분, 우리는 지나간 하락분을 기억해야 합니다. 강력한 낙폭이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이전 저점 구조물을 훼손하지 않은 채로 상승 추세를 유지 중에 있죠. 점점 더 저점을 높여오고 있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핵심적인 자리 두 자리를 찾아내는 것만 해도 우리는 명확한 매집 타점을 설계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 보고 계신 이 붉은 선에 대한 설명이 선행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주봉상에서 우리는 가장 역사적인 채널을 하나 그어볼 수 있는데, 이더리움의 십팔 년 고점과 이십일 년 고점을 이어내고 그 추세가 어디서 끝이 났는지를 표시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정말 강력한 초장기 추세선을 하나 받게 되죠. 이 위쪽 구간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불장, 중간 구간이 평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불장에 진입하려는 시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장에 진입해주지 못했었죠. 지금 상황은 평시장의 마지막 분기점이 되어주고, 지나간 낙폭이 받쳐 올려준 자리 또한 이 평시장의 마지막 분기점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시간 봉상에서 이 저점 구조물을 훼손하지 않고 상승분이 나와준다는 것이 정말 유효한 의미를 가진다. 거기서부터 우리가 잡아볼 수 있었던 하나의 단기 채널, 이 채널을 구성했다라면 우리가 그 다음 이런 식의 매집 타점이 왔을 때 채널 중단선까지 노려보는 이런 식의 움직임을 낼 수 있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시점을 근거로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데이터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상승분이 나와준 이후부터 이 채널을 구성할 수 있었는데, 이 채널을 구성했기 때문에 그 다음 하락분이 이 저점 구조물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채널의 리바운드를 내준다면 그때부터 따라 탈 수 있는 타점이 되어준다. 그런 포인트와 함께 이런 포인트에서 진입이 가능했었다. 이십육 일 아홉 시 오십삼 분 정확하게 이 자리 딛고 일어난 거 포착하자마자 다음 기회를 노리겠다라고 이렇게 브리핑 드렸습니다. 이천구백이십 언더에서 진입을 추천드렸으며 이천구백구십 직전고 라인까지의 상승분, 더 나아가서 채널 중단선까지의 상승분을 예측했고 결과적으로 이 채널의 중단선 인근까지 이런 식의 상승분 나와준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스탑 로스 감안해서 배율은 열 배, 진입가 이천구백이십 언더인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이고 채널 중단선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삼천육십 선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삼천오십사 선에서 최종적으로 익절 완료하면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 수 있었는데 이 채널과 수익 내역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지금 시점까지 이 채널이 아직까지 유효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중단선에서 일시적 지지 저항 발생했고 채널 상단 저항 돌파 후에 다시 한번 반락 잡힌 이런 그림, 지금 시점에 채널 중단선 인근에 강력한 저항대 또한 존재하고 있는 만큼 이 채널로 하여금 우리가 지지 저항을 반드시 파악해야 된다. 살아 숨쉬는 이 채널을 무시하고 매매한다는 건 내비게이션 끄고 운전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자, 차트 조금 쪼개서 다시 보겠습니다. 한 시간 봉상에서 슬금슬금 올라가면서 고즘고즘으로는 한번 뚫어준 상황이지만 채널 중단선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상황. 그런데 이번에 장애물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 네 시간 봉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일목구름대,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다시피 일목구름대 이 상단이 채널 중단과 겹쳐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상황을 정리해 봅시다. 지지저항의 핵심 분기점이 되어줬던 이 채널 중단선과 일목구름대 이 상단 또한 겹저항으로 기능하면서 지금 시점에 삼천이백을 돌파하기 힘들어 보이는 상황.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무서운 게 이런 confluence라고 부르는 겹저항 구간입니다. 지금 양봉 뜬다고 여기선 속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노려봐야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맞지 않다. 매수 포지션 여기서 오픈한다고 쳐도 손절걸 구간 마찬가지로 일목구름의 하단으로 셋업했을 때 너무 짧아서 위험하고 위험 보상 비율 또한 녹록치 않다라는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서 사야 하는가? 여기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차트를 조금 크게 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붉은 선이 이더리움 역사 채널이었죠. 역사 채널 디뎌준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져 오고 있다는 것인데 누군가 아래에서 가격을 떠받치고 있다는 이런 식의 움직임이 잡혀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발생할 일은 상승분이 발생한다고 해도 삼천이백 맞고 떨어지고 또 누군가가 밑에서 받아먹을 것이다. 그 받아먹을 구간이 어디다? 지금 시점에 가장 괄목할 수 있는 구간이 이렇게 한 시간 봉상에서 잡혀있는 leading span 투 자리. 여러분, 이 leading span 투는 단순한 이평선 어쩌고가 아닙니다. 지난 오십이 개의 캔들, 한 시간 봉상에서 오십이 개의 캔들, 이 캔들의 중간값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시장의 장기적인 합의 가격이자 콘크리트 바닥이라는 뜻입니다. 채널 장단 맞고 떨어질 때 개미들은 무서워서 던질 겁니다. 그때 우리는 이 span 투 라인 인근에 존재하고 있는 지지 구간 내에서 편안하게 주워 담으면 됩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지는 매물을 가장 안전한 자리에서 받아먹는 것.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이게 제가 하는 트레이딩의 본질.
현명하게 매매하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네 시간 봉상 낙폭이 주어지면서 새로이 갱신할 수 있었던 이런 식의 equilibrium 라인 상에서도 지금 삼천이백이 프리미엄 존 내부 매도 근거로 강력하게 작용할 것이다라는 추측을 할 수 있게 해주며 네 시간 봉상에서 존재하고 있는 삼천백삼십사 그리고 한 시간 봉상에서 존재하고 있는 삼천백이 구간, 이 구간이 핵심적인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면서 우리에게 매집 타점으로 주어질 것이다. 당장 내일 지표 발표라는 변동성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아랫자리 기반으로 손익비 더 좋은 자리 잘 노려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식의 제 관점들 스터디 통해서 녹여내면서 오늘도 십이 퍼센트 또 십팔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변동폭 잘 발라먹으면서 수익 낼 수 있었습니다. 기준과 함께 매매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일월 오일에 브리핑 드릴 수 있었던 이더리움 내용 또한 지금의 상황과 일맥상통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이런 식의 제 전략과 생각들 공유하는 스터디, 여러분들 고정 댓글 통해서 진입하실 수 있도록 링크 하나 남겨두었습니다. 여기 통하셔서 나는 근거 위주로 자세한 브리핑 받아보고 싶다, 어떻게 차트를 봐야 되는지 교육의 목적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을 빠릿빠릿하게 타점 위주로 받고 싶다, 신속대응방 진입을 위해서 기타란 체크하셔서 신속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진입하실 수 있게 셋업해 두었으니까요. 다만 진입 전에 여러분들 입장료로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나서 제 관점과 생각들 천천히 따라 보시면서 테스트하신 후에 매매 진행하셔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혹여 구글 폼이 익숙하지 않으시다, 혹은 질문사항 요청사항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업무폰 팔일공삼 칠육육팔 번 번호까지 남겨두었으니까 분석과 대응 중에 제가 전화는 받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저 또한 문자로 답변 드릴 테니 저희 코인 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분석으로 돌아와서 핵심 구간 잡아드렸죠. 이 구간 내에서 이렇게 매물대 또한 잔뜩 쌓여있는 만큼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시간 봉 span two 라인 삼천백삼십삼, 한 시간 봉 span two 라인 삼천백이, 이 구간의 개념으로 시장을 대해도 충분한데 이 구간 밑에 장악형 캔들까지 이렇게 거래량 동반되면서 이 음봉에 대한 장악까지 완료해줬죠. 저점 구조물 훼손 없이 상승분 나와줬던 이만큼의 지지 구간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 구간 삼천오십팔부터 삼천구십팔로 확인되고 있는 지금 아래에서 받아먹기 너무나도 깔끔한 장인데 굳이 이런 자리 위험하게 따라 타다가 손실 보지 마셔라. 안전한 자리에서 손익비 최적화해서 받아먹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도 결국 이 상승분이 설거지분이었다라는 게 증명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이더리움 또한 안전한 자리 기반으로 받아먹을 생각을 메인으로 가져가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브리핑을 요약해드리자면 당장 내일 씨피아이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폭풍 전야 상황으로 간주하고 삼천이백에 존재하고 있는 겹저항을 돌파할 여력이 부족하다라는 생각과 함께 안전한 삼중 하방자리 기반으로 받아먹어서 손익비 최적화를 해보자라는 관측을 드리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유튜브에서 이렇게 숫자만 툭 던져드리는 건 조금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은 실시간으로 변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차트, 작도 파일과 어떻게 그어야 하는지 그 설명서, 실시간 진입 타점까지 방금까지도 브리핑 드릴 수 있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그대로 공유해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정도는 꼭 받아가셔서 오늘의 시나리오를 수행하셔야 된다. 자세한 브리핑, 진입 타이밍까지 칼같이 잡고 싶다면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 된다는 점 강조드리면서 오늘 전략의 레이아웃을 설계해 드리겠습니다. 그에 맞춘 되돌림 확인 전략은 첫 번째로 삼천백이와 삼천백삼십삼, 한 시간과 네 시간 구름대 구간 내에서 지지를 확인하신 후에 진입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지지가 성공했다면 다시 한번 채널 중단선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나온다. 그에 맞춰서 티피를 삼천이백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역을 삼천오십팔부터 삼천구십팔로 셋업해드렸는데 특히나 이 구간 채널 하단까지 교차되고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 구간의 지지 가능성이 높다라는 판단과 함께 여기까지의 매집 타점이 주어졌다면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현물과 저배율 기반 매집을 추천드린다라는 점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장 내일 발표나는 십삼 일 씨피아이 그리고 모레에도 존재하는 십사 일 피피아이, 변동성 정말 강력한 연말 인플레이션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첫 데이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디 신중하게 매매하셔서 오늘의 리스크 관리에 최대한 주안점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돌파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상승 여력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지금 시점 너무나도 낮아 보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기다리는 매매 추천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